Surround view 들어가 있죠. 뒷좌석 컴포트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시트, 전동 시트까지. 자, HUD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smart cruise control은 기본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안 드리는 거예요. 중고차 경력 20년 마이카플랜입니다. 업계 최초 전차종 무상 AS 1년 2만 킬로. 수많은 회원님들이 다녀가시고 또 재방문해 주시는 기업, 정직하고 똑똑한 전문가 한 명만 만나면 중고차 구매가 더욱 쉬워집니다. 이제 마이카플랜이 여러분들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겠습니다. 전차종 1년 2만 킬로 무상 AS, 차주 입금가에 단 10원도 마진을 붙이지 않는 마이카플랜입니다. 자, 오늘 가져온 차량은 제네시스의 GV80 준비했습니다. 딜러 전산에 총 219대 검색이 되고 있고요. 그 중에서 오늘 저희가 살펴볼 차량은 바로 이 차량입니다. 자, 제네시스 GV80 디젤 3.0 4륜 모델입니다. 휠이 벌써 22인치 휠이 눈에 띕니다. 아주 깨끗하죠? 이 차량은 20년 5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주행거리는 8만 킬로입니다. 가격은 5,099만원, 네고 가능합니다. 자, 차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명암 대비 가장 확실한 G색 차량이고요. 아주 풍채가 우람하죠. 휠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자, 하이테크 옵션 들어가 있죠. 주행거리 84,000km. 자, 시그니처 셀렉션 2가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를 보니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 한번 육안으로 확인해 보십시오. 눌림, 해짐, 구김, 흔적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 자, 핸들 그립 아주 깨끗합니다. 해진 곳 하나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 자, surround view 들어가 있죠. 뒷좌석 컴포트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통풍 시트, 전동 시트까지. 자, HUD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smart cruise control은 기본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안 드리는 거예요. 이건 기본 옵션입니다. 자, 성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20년 5월에 등록한 차량으로 주행거리 84,000km입니다. 연식 대비 적정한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고요. 자, 렌트 이력 없습니다. 개인이 타셨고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사고 완전 무사고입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단순 수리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상태 성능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성능, 엔진, 미션, 냉각수, 누수, 누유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살펴본 차량 제네시스 GV80 디젤 3.0 4륜 모델, 시그니처 셀렉션 2에 22인치 휠에 popular 패키지에 옵션이 아주 좋습니다. 상당히 깨끗하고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